왜 그래? <laughs> 왜 그래? 응? 뭐야? 토르, 하품하면서 말한 거야? 응? 하품하면서 말한 거야? 아빠한테 버릇없게? 응? <laughs> 왜요? 토르씨, 응? 응? 왜 불렀어? 응? 왜? 왜? <laughs> 왜요? 토르씨, 왜요? 또 불쌍한 척. 불쌍한 척 하면 안 돼? 음, 하지 마. 조금만 참아. 응? <laughs> 토르, 이리 와. 이리 와. 뭐 하고 있어? 응? 아가. <laughs> 술 먹었다 이거지?